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제 또 세븐나이츠로 맡게 됐는데, 여러분들은 이거 하셨나요? 이거 여기 이제 세븐나이츠 이거 하시면은 이게 있어요. 이렇게 수요일날 보시면 이렇게 이 점수를 달성하게 되시면 4성 파일을 받게 되는데, 받으려고요. 저는 제가 아마 이걸 안 했을 텐데 이건 했어요. 이렇게 100만 점 나왔고요. 그래서 저는 토요일이죠. 겔리두스를 얻어요. 갑작스럽게 100만 점까지 달성할 수 있던 덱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일단은 노아입니다. 노아는 뭐 장비 세팅이 뭐 다른 뭐 똑같을 거라고 뭐 저는 예상을 합니다. 양약이고요. 방만, 그리고 이제 삼옵, 분노인데 여기에 이제 치댐 아니면 용기를 놓을 생각이고요. 그리고 스마트, 여기 스마트는 왜 좋지? 그리고 흡혈, 각계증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챈슬러. 챈슬러 같은 경우에는 양약의 피격시 회복입니다. 그리고 주권의 막댕감, 힐스킬 회복약, 그리고 막기 확률이 있습니다. 그리고 3호이 있으면 적군 전체의 피해량 20%가 감소되니까 나쁘지 않겠죠. 그리고 공선전 할 때 이렇게 저처럼 만약에 반사덱을 하실 거면은 꼭 피격시 회복이 필요하세요. 저 같으면 피격시 회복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에반이랑 리나를 지금 하고 있는 건데, 피격시 회복 좀 많이 있으시면은 여기에다가 세자르 이런 거 끼시면 돼요. 그리고 에반도 양약에 피격시 회복, 3호에 주권, 막댕감, 막기, 그리고 헬스클입니다. 그냥 나타 경우는 양약에 피격시, 그리고 이렇게 3호도 있고요. 주권에 막댕감, 막기, 힐스킬입니다. 뭐 다 똑같아요. 장비는 뭐 이런 것도 다 똑같고요. 리나도 뭐 똑같아요. 리나도 뭐 속속, 피격시 회복, 3호에 주권, 피흡, 막기, 힐스킬이네요. 뭐 비슷하죠.
하지만 이렇게 보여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내일은 크리스네요. 하필 크리스면은 어휴, 싸우기 힘들겠는걸. 자, 그리고 제가 또 보여드릴 게 제 덱도 똑같습니다. 제 덱도 이거예요. 그냥 리나에서 스파이크 만든 건데 꽤 괜찮더라고요. 제가 일단 실결 한 판을 하고 결투장 돌면서 한번 이 덱의 중요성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뭐죠 상대방? 자, 이거는 뭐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좀 빠르게 끝내볼까요? 관통 스킬이 뭐 있지? 이건 이상하게 관통이 없더라고. 참 신기하죠? 관통 스킬이 없어요. 끝나죠? 자, 이걸로는 좀 판별이 좀 불가능하니까 상대분이 좀 덱이 좀 약하셨으니까 한 판 더 할게요. 이건 제가 한 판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 원래 덱이 이게 아닌데 갑자기 이 덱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. 잠깐 너무 센데요, 상대분? 너무 세신데? 이렇게 되면은 한 방이면 이렇게 트루더 아래 스킬을 사용하면서 제압을 걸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불방을 켜주시면 돼요. 불방 안 켤게요. 아, 뭐야, 안 맞네. 이러다 트루더 죽을 수도 있으니까. 좀 큰일 났는데. 일단 트루더가 죽어도 중만 있어서 살아남긴 하거든요. 혹시 모르니까. 나 스파이크가 있기 때문에 저 맞아도 상관없어요. 아, 잠깐, 별로 안 좋은데. 맞아도 괜찮아요, 저거는.
피격시 회복이 괜찮아요. 이게 피격시 회복의 중요성입니다. 불방 켜주면서 방어력 해주시고요. 좀 더 살아남을 수 있죠. 미스틱 서도 소용없어요. 방어력 개 단단해서요. 방어력 너무 단단하죠? 심지어 반사까지 있어가지고 죽이려면 아마 콜트 정도가 아마 있어야지 죽지 않을까 싶어요. 콜트 정도 돼야지만 죽지 않을까 싶고요. 한번 더 때리겠네요. 펠리리가 죽어가지고. 이렇게 트루더가 죽었고요. 일단 자하라가 조금 귀찮긴 한데 누구죠? 뭐야, 크리스가 지원 영웅이네? 큰일났네. 하지만 트루더가 먼저 때렸기 때문에 상관없죠. 뭐시여 저거. 왜 이렇게 세 저거. 저 거리에 폭주자. 뭐야, 안 죽었네. 솔직히 트루더 죽을 줄 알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안 죽었네요. 와, 이거 어떡하냐. 이거 굳이 안 써도 되거든요? 너무 센데 저거. 왜 저리 센다냐. 자, 일단 턴감기. 저도 빨리 크리스 신화각성 시키고 싶네요. 이제 이론 해제가 있어야지만 적들을 쓰러뜨리지만, 뭐야. 이제 3호 먹군요. 광해검 좋죠. 나쁘잖아. 해제시켜 주시고요. 이거 걸게요. 회복이니까. 때려도 회복해요. 이 덱이 진짜 대단한 덱이에요, 여러분들. 자, 초반에도 이 덱 세팅을 보여드렸지만 끝날 때도 한번 덱을 어떻게 세팅하는지 보여드릴 겁니다. 자, 셀덧이 일단 증가시켰죠. 오랜만에 하니까 나쁘지 않네요. 조금 더 돌려볼까요?
이게 딱 투르드 보진 덱이라 스파이크는 어쩔 수 없이 이제 해로운 효과 이런 거 어떻게든 좀 보호를 하려면 스쿨드보다는 일단 스파이크가 좀 더 괜찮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. 이렇게 쓰는 거고요. 딜 한번 볼게요. 과연 딜 얼마나 들어가는지. 오케이, 이 정도면 잘 들어가는 거예요. 아, 근데 세자르는 때릴 때마다 저게 좀 그래가지고. 아, 뭐야, 벨진 됐네. 저거 잡을게요, 쟤. 세자르 아마 잡을 수 있을 거예요. 못 잡네. 세자르 못 잡았네요. 못 잡을 줄 몰랐네. 자, 세자르 잡았습니다. 어우, 어우, 야. 안 아픈데? 자, 여기서 불그랩 한번 켜주시고요. 여기서 뭐 스킬 뭐 쓸 게 있나요? 스킬 쓸 게 없어요, 진짜. 여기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 스킬 쓸 게 없어요. 그래서 저거 스파이크 각성기 맞으면 많이 아프거든요. 빠르게 좀 잡고 싶은데 못 잡네요. 이렇게 때려주면 저 고맙죠. 별로 안 아프니까 어차피. 자, 이제 스파이크 아래 스킬 사용하면서 버텨봅시다. 맞아도 안 아프거든요, 저거. 제압 걸려가지고. 버프 해제시킬게요. 해제시켜놨고요. 뭐야, 또 바꿔놨네. 자, 투르드 위스킬로 마무리 지어줍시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겼네요. 되게 매우 좋은데? 되게 이 정도까지 좋을 줄 몰랐거든요. 원래 제가 쓰던 덱이 어떤 거였냐면요, 여기 있거든요. 원래 이 덱이에요.
전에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 덱인데 끔찍한 덱으로 변했습니다. 이 덱으로 변했어요. 지금 이 덱하고 14연승 중입니다. 14연승. 대단한 덱이에요, 이 덱. 자, 그럼 결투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만약에 이제 템 세팅이 궁금하신다면은 초반이랑 그리고 마지막 후반 때 제가 템 세팅을 한 번 더 계속 두 번이나 공개를 할 거니까요. 궁금하시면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에반이 불방 키는 것도 뭐 중요하긴 하죠. 아, 콜트가 좀 많이 아파요, 솔직히. 말씀드린데 콜트가 좀 힘들어요. 콜트 좀 많이 셉니다. 콜트 많이 세요. 콜트는 좀 무서워요, 솔직히. 콜트 만나면은 데미지가 센 콜트를 좀 많이 만나가지고 무섭긴 해요, 콜트가. 자, 상대방 오르크 아랫줄 아래 스킬 써봤자 무의미하죠. 잠깐만, 에반이 저러면 안 되는데. 큰일 났거든요. 저거 회복 안 시켜주나? 큰일 났네. 에반 죽겠는데요. 안 되는데. 에반 죽으면 안 되는데. 근데 에반이 어차피 자체 중날이 있어. 뭐야, 끝났네. 예, 까비. 에반 때렸으면 회복했었을 텐데 아쉽네요. 자, 두 번째 판입니다. 아이고, 이거 가린 거 깜빡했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트루더가 효과 공격을 잘 때려주면은 매우 편해요. 그리고 상대방이 만약에 파이를 갖고 있다면은 뭐 끝나는 거긴 한데. 자, 프레이야 아래쪽 스킬 맞아도 별로 안 아픕니다. 방어력 하나만큼은 정말 단단해요, 이 친구가. 좀 만나고 싶지 않죠. 어우 씨, 보기만 해도 정말 만나고 싶지 않은데. 만약에 영웅 강화 잘 돼 있고 회복 잘 되고 이러면은 뭐 끝장나는 거죠. 솔직히 이 덱에 트루드가 없어도 딜은 아마 잘 박힐걸요. 세자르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는 세자르를 쓰기에는 피격시 회복이 없기 때문에 많이 쓸 수가 없습니다. 피격시 회복이 좀 많으면 제가 좀 쓸 텐데 없어요.
피격시 회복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고대가루가 하나 더 만들면은 쪼갰으면 또 10,000개가 또 채워져서 하는데, 근데 그거는 좀 다른 걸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에반의 피가 1피가 됐는데 맞고 회복은 못하네요. 아쉽게. 일단 에반이 죽습니다. 하지만 살아나요, 다시. 그쵸, 살아나죠. 뭔가 좀 바꾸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? 덱이 이렇게 좋았나? 왜 이렇게 덱이 좋은 것 같지? 세자르 약하네요, 꽤나. 저게 왜 플라틴이... 이 덱이 단점이 있어요. 2단 애들이 때리면은 별로 안 좋아요. 특히 얘는 괜찮은데. 오, 세자르 딜 뭐야 방금. 아, 2단 애들이 때리면 안 되는데 저런 애들이 때리니까 쟤네들 회복하게 냅둬주는 거잖아요. 질 것 같은데 이번 판? 와저리 센다냐? 엄청 센데요? 역시 세자르인가? 하지만 잡으면 끝이죠. 잡으면 별로 안 무서워요. 근데 저거 뒷줄이라 강할 것 같은데. 아, 저 잡았어요. 잡았다. 이 상태로 이제 턴감 들어가면 되죠. 아니네, 못 들어가네. 아, 테오 소랄이야. 아, 불편합니다. 테오 소랄이에요, 심지어. 불편해요. 와, 효공도 안 때렸어. 큰일났다. 턴감 없는데. 턴감 쓸려나 이거? 쓸까요? 쓰면은 모르겠는데 이거 먹고 다 죽을 것 같거든요, 제가 봤을 때는. 이거 먹고 살아남을까? 살아남는구나. 이렇게 태워 잡아줍니다. 아니, 이걸로 다 죽겠는데. 일단은 챈슬러 죽죠. 이 상태 되면은. 뭐야, 챈슬러도 자체 중단 있나요?
와, 큰일났다. 이거 지는 거 아닙니까 이거? 어우, 졌는데 이미. 와, 역시 표식의 탈 아닌가? 과연 단단한 방덱일 것인가? 와, 너무 센데? 못 이길 것 같은데요? 저런 것 때문에 콜트가 싫어요. 표식의 타란 때문에. 아, 저런 콜트 진짜 너무 싫습니다. 저런 콜트 심지어 보정돼 있을 줄 알았는데 보정 안 돼 있네요. 와, 진짜 너무 안 죽는다. 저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? 무슨 콜트가 저렇게 단단해. 얘네 두, 쟤네 둘이 약한 걸 수도 있긴 한데. 아, 이번엔 나왔네요. 대단한 덱. 이 덱이 진짜 잡기 힘들거든요. 근데 영혼 강화랑 좀 잘 돼 있어지만 이 덱이 좋은 건데 뒷줄 세인이 데미지가 엄청나요. 뒷줄 세인의 공격력이 거의 뭐 대단한 놈이거든요. 아, 상대방도 반사네. 큰일났네. 자, 기신백이 딜 보세요. 딜은 지금 이렇죠? 근데 이거 저거 영혼 강화란다. 그 변신하면은 딜 엄청 세질 거야, 맞지? 어우, 쓸데없는 거. 어우, 쓸데없는 거. 이렇게 계속 회복해요. 저게 피그시 회복이 있다고 쳐봐요. 엄청 세요, 저 덱. 빨리 세인이, 아니, 아, 세인이란다. 빨리 저희 트루저가 좀 때려주면 좋을 텐데. 뭐죠? 제 위협 있나요? 저 친구 위협 있나요? 아, 저 계속 회복하는 꼴 보기 싫네. 깔끔하게 처리하네요. 상쾌합니다. 저 변신해도 어차피 제압 걸려서, 제압이 걸려 있어가지고 상관없어요.
이거 간단하게 이길 것 같죠? 악마에게 딜 봐야 돼요. 약하네요. 다행이네. 스파이크가 죽어가지고 좀 많이 아쉽긴 한데 이 정도면 성공적이죠. 스파이크까지 피격시 회복 만들려면은 너무 빡세요. 차라리 보정시켜놓고 빡세게 가는 게 낫죠. 자, 막판 스퍼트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포다. 표식 메타인데요. 와, 진짜 오랜만이다. 표식 메타. 와, 얼마만이냐. 불방입니다. 일단은 실시간 결투장을 하든 결투장을 하든 실결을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에반 불방을 빨리 켜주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. 저놈 좀 세네. 아니면 저처럼 똑같이 이런 덱을 사용하고 계신다면은, 사용하실 것이면은 실결을 하실 때 차라리 이거 트루드 아래 스킬을 먼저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이걸 사용하시고 제어 걸은 다음에 데미지 안 받으니까 불방 좀 편하게 불방을 킬 수가 있기 때문에. 다른 트루드는 반격 1순을 냅둬야겠죠. 그래야 쉽게 쉽게 잡을 수 있을 테니까요. 자, 이 덱 정말 좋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템만 저 진짜 템 이거 별로 제대로 좋게 안 껴준 거거든요. 그래도 이 정도까지 가요. 템이 안 좋아도 이 정도까지 오실 수 있습니다. 근데 하필이면 지금 에반이 직사네요. 맞아도 죽지 않아요. 절대로. 진짜 이 덱을 이기려면은 표식 덱 말고 그야말로 없는 것 같아요. 자, 22연승이네. 지금 몇 판에 있죠? 한 6판 정도 이긴 것 같은데요? 아닌가? 몇 판 이겼지? 근데 꽤 많이 이긴 것 같네요. 자, 일단은 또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가야겠죠?
자, 일단 덱은 이렇고요. 일단 트루드입니다. 일단 뭐 초반에 덱 세팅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말은 하지 않을 거고요. 그냥 눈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기만 할 겁니다. 만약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<clears throat> 멈추시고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뭐 이렇게 축권 같은 걸 안 껴도 축중이나 건중 이런 거 끼셔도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4충이 돼요. 4축권이나 4축권. 근데 뭐 지금 축권 만들기 쉽잖아요. 지금 이렇게 축권을 만드는 게 쉬워가지고 축중이나 건중 이런 거 만드는 게 좀 어렵지, 축권 같은 건 만들기 좀 쉬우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덱이, 저는 이 덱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방덱의 재미를 알아버렸습니다. 스파이크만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, 리나가, 아, 맞네요. 상태 이상 저항력 50%네요. 뭐 저 정도면 뭐 괜찮은 거죠. 상태 이상 50%면은. 일단 이렇게 갖고 가는데 덱 정말 좋아요. 아니면 여기에 잔나비 껴줘도 돼요. 잔나비. 잔나비 각성스킬 회복할 수 있잖아요. 하지만 잔나비 같은 경우에는 쓸 데가 따로 있어요. 공선전 때 잔나비 꼭 있으셔야 돼요. 제가 내일 이제 공선전을 또 보여드릴 텐데 잔나비 꼭 있으셔야 됩니다. 잔나비는 필수고요. 그리고 이렇게 피격시 회복도 필수입니다. 피격시 회복은 필수예요. 노아도 당연히 필수겠죠. 노아 아직 저도 노아를 많이 안 키워가지고 문제이긴 한데, 자, 그럼 오늘 이렇게 덱을 보여드렸고요. 저는 내일 한 번 더 방송을 켜서 이제 방금 제가 공선전에서 보였던 덱으로 공선전을 돌릴 겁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